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마라도 가서 짜장면 먹기. 가기 전에 빙글빙글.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좋아요. 바로 출발해 볼 건데요. 신났죠? 가기 전에 집 구경 시켜드린다는 걸 깜빡했네요. 여기는 저희 집 거실입니다. 여기서 잡지도 보고 노래도 듣고 하는 편이고요. 이 사진은 제가 찍은 사진입니다. 생각랩 휴가를 갔다 와서 그때 찍은 사진을 제가 액자로 만들어서 걸어놨습니다. 주로 잡지나 책을 자주 보진 않지만 그래도 모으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희 부엌을 지나 안방이고요. 쭉 가면 옛날에 탔던 보드도 놓아져 있고 작은 방. 아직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정리가 별로 안 돼 있지만 여기가 한 달 살기 하던 집이었나 봐요. 그래서 모든 걸 갖춰진 집으로 이사를 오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정리할 게 별로 없어요. 바로 거두절미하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마라도 가는데 한 시간 사십 분이나 걸립니다. 이렇게 오래 걸릴 줄 알았더라면 마라도 간다고 일 벌리지 않았을 텐데 빨리 갔다 와서 집에서 티비 자야겠어요. 저의 다리가 되어주는 바질입니다. 왜 이 차의 이름이 바질인지는 저를 만나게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브이로그를 처음 찍어봐서 어색할지 모르겠지만 그냥 봐주세요. 어제 돼지고기랑 김치를 같이 구워 먹어서 얼굴이 팅팅 부은 상태고요. 출발. 그래도 입사하고 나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 육 킬로그램가 빠진 상태고요. 출발하기 전에 집 앞에 카페에 와서 테이크아웃 해가려고 기다리는 모습. 가면서 제 소개를 다시 한번 더 해보자면 저는 생각랩에 들어온 지 팔 개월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적응 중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일이 너무 재밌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도 한번 찍어보고 이번 기회로 유튜버가 진짜 힘든 직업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 있는 게 어색하고 할 말도 없고 그래서 지금 이 더빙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더빙을 얹히고 있습니다.
저의 여자친구 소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동이에요.
소동이 특별 출연입니다. 이렇게 여자친구랑 통화도 하고 노래도 듣고 마라도 가서 짜장면 먹는 상상을 하며 한 시간 사십 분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이 좀 많아서 검정치마 노래가 좀 땡기는 날이네요. 한 시간 사십 분 달려서 도착했습니다.
어.
제주도에서 한 시간 사십 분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리인 것 같아요. 서울에서 출퇴근할 때는 한 시간 걸려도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했는데 제주도에서 한 시간 사십 분은 절대 상상할 수 없는 거리입니다.
여기가
도착했는데 주변 관광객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다 전부 다 마라도를 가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반기는 건 결항이었습니다.
오늘 다 결항인가요?
지금 이 시간대만 결항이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좀 속으로 생각을 했는데 빼도 박도 못하게 전부 결항이었습니다. 살짝 멘붕이 왔지만
아쉬운 김에 송악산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을 달렸는데 이대로 돌아갈 순 없다. 앞에 있는 송악산을 올라갔다 와보려고 합니다.
한번 올라왔던 적이 있는데 One more time. Let's go.
송악산은 옛날에 가족여행으로 한번 올라간 적이 있는데 올라가다가 횟집? 횟집 비슷한 그 해녀의 집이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길거리를 찍곤 합니다. 주로 흑백 사진으로 많이 찍곤 하는데 흑백으로 찍어야 좀 잘 못 찍어도 잘 나와 보입니다. 좀 감성도 있고 조금 똥손이라도 감안해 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산에 왔다면 정상까지 가야 된다는 그런 법칙은 없습니다. 저는 여기가 정상입니다. 제 마음이 여기가 정상이다. 마음을 먹으면 여기가 정상인 거죠. 전 정상을 갔다 왔습니다. 가다가 이런 동굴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뭔가 이런 데 있으면 들어가고 싶잖아요. 카메라를 두고 나오는 씬을 좀 찍어야겠다. 그래서 들어갔는데 원래 제주도에 타란툴라가 사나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주먹만한 거미가 저를 덮치기 직전이었습니다. 내려가다가 유튜버 행세도 한번 따라해보고 누가 가져갈세라 빠른 걸음으로 돌아오는 모습이네요. 또 마라도를 못 가니까 마라도 근처에 사시는 해녀분과 셀카 찰칵. 이대로 돌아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아르떼 뮤지엄 Let's go! 아르떼 뮤지엄에 온 이유는 최근 생각랩과 구아오 초콜릿의 콜라보 합작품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구아오 초콜릿 매장을 그대로 쏙 빼다가 박아놓은 팝업 스토어인데요. 한번 보러 왔습니다. 초콜릿도 사먹고 애사심을 표현하는 영상도 되겠네요. 바로 이곳입니다. 아르떼 뮤지엄 X 구아오 초콜릿. 우리 실장님이 디자인한 쇼파 먼지를 떼어주고 초콜릿을 골라봅니다. 이미 마음에 드는 초콜릿이 있었어요, 사실. 코카콜라 맛이다 일단 해주고 우연찮게도 제가 원하는 초콜릿을 골랐습니다. 바로 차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여운 발자국 포인트, 그리고 여러 개의 초콜릿. 뭘 먹어볼까? 연놈 잡았다. 뭐라 적혔나 모르겠고요. 먹어봤습니다. 한마디로 맛을 표현하자면 구아오 초콜릿은 항상 사 먹고 싶은데 퇴근하면 문을 닫아서 아쉬웠는데 주말에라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아르떼 뮤지엄까지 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한 시간 사십 분을 달려 집으로 돌아와서 꺼낸 것은 바로 짜파게티입니다. 마라도도 못 갔는데 짜장면을 안 먹어주면 좀 섭하잖아요. 짜장면 만드는 법, 냅다 냄비에 던져주면 완성됩니다. 휘휘 저어주고 무한도전을 틀고 성스러운 짜파게티를 맞이합니다. 오늘 거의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앞으로 세 시간을 달려서 먹은 <laughs> 짜장면. 스물여섯 시간 만에 마라도에 왔는데 짜장면을 먹지 못한 정영돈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언제 봐도 저 표정은 진짜 리얼한 표정 같아요. 저 정도면 짜장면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을까요? 저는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다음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안녕.